안녕하세요. Summit News 아나운서 이은결.
유주원입니다.
먼저 말씀 포럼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십구 팀 유주원입니다. 요즘 저희 학교에서 학교 폭력이 자주 발생하고 있고 유괴 사건으로 인해서 경찰들이 저희 학교에 끊임없이 왔다 갔다 해서 혼란스러운 상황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난주 말씀에서 살아있는 말씀의 능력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모든 것이 치유되고 빛이 된다고 하셨는데, 이 말씀으로 나를 먼저 치유하고 가야 함을 깨달았고 지금도 계속해서 이 혼란스러운 학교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 다가올 시험도 함께 준비하고 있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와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십삼 팀 팀장 최태욱입니다. 이번 주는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고 공부에만 신경 쓰면서 지냈는데 시험이 다가오니까 공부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성경 읽는 걸 미루게 되었고 기도도 짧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루가 정신없이 지나가고 마음은 자꾸 불안해 불편해졌습니다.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이 나고 괜히 예민해지는 제 모습을 보면서 내가 말씀을 놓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말씀을 읽을 때에는 마음이 차분해지고 힘이 생기는 걸 여러 번 경험했었는데 이번 주는 그 시간을 갖지 못하니까 더 지치고 힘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공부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붙잡을 때 오히려 공부할 힘도 생긴다는 걸 다시 느끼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바쁘더라도 하루에 한 구절이라도 꼭 읽고 그 말씀을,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지내고 싶습니다. 공부도 열심히 하지만 말씀도 놓치지 않고 균형 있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해 주, 노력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시험 기간에 학업에 눌리지 않고 기도의 비밀 가지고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길 소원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다음 주 대표 기도는 김시원 렘넌트, 헌금 기도는 김현, 김현영 선생님입니다. 이번 주 암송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구 절, 성경 읽기는 역대상 십 장에서 십육 장입니다.
매주 각 지역에서는 지교회로 모이고 있습니다. 중등부 찬양팀 신청은 전도사님께, 성가대 신청은 조덕진 선생님께 해주세요.
새가족 렘넌트는 중등부 예배를 마친 직후 새가족석에서 새가족 교육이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한 시 지하 일 층 중앙계단에서 아이엠에스, 알에스에스의 가을음악회가 있습니다.
참석하셔서 찬양으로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상으로 Summit News를 마치고 집중 서밋타임 시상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지금까지 Summit News 아나운서 유주원, 감사합니다.
이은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